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다가올 칠 점 이 점 오 패치에 생길 이벤트예요. 경매장이 댄스 파티장으로 바뀌는 이벤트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즐길 정도지 컨텐츠가 뭐 굉장히 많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쑥 들어가다 보면 또 엔피씨 두 명이 있어요. 지금은 대화를 안 하는데 이 두 명이서 대화를 하는 게 있어요. 어떤 대화냐면 지금 얘가 일부 유저를 대변해요. 그래서 이 댄스 파티 이벤트가 열리면 이 경매장을 이용을 못해요. 그럼 일부 유저들이 화가 날 거 아니에요. 그 유저를 대변하는 게 이 엔피씨예요. 이 앞으로 오게 되면 대화를 하게 되는데 먼저 이 화가 난 엔피씨가 말을 해요. 어떤 식으로 말을 하냐면, 아니 경매장 자체를 댄스 파티장으로 다 바꿔버리면 거래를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화를 내요. 경비병한테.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경비병 있죠? 이 경비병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아시다시피 스톰윈드에는 경매장이 여러 곳 있어요. 아시죠? 이런 식으로 약간 비꼬는 듯이 대답을 해줘요. 그러면 이 화난 사람이 예 알겠어요 이러고 끝나게 돼요.
Making a special purchase?
대화가. 화가 난 사람은 경매장 이용, 경매장 이용에 방해가 되게 왜 이런 걸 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 대답으로 스톰윈드 경비원은 다른 데 가세요요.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경매장 이용하세요. 어쨌든 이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춤을 추게 돼요. 그리고 이게 전부예요. 춤추는 게. 움직이면서 춤을 출 수도 있고 지나가는 엔피씨도 춤을 춰요. 그 대신에 한 가지 버프를 주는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 스테이지로 올라가야 돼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스테이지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서 춤을 추다 보면 특정 종족을 통째로 올려버려요. 스테이지 위로. 지금은 제가 지금 나이트 엘프 혼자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올라갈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일정 시간마다 특정 종족 자체를 그냥 전부 올려버려요. 스테이지 위로. 그리고 올라가고 나면 버프를 줘요. 어떤 버프냐면 일단 올라가고 나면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스테이지 위로 올라가게 되면 뒤에 해당 종족에 어울리는 백댄서가 서게 되고 이렇게 위에서 춤을 춰요. 지금 저 혼자니까 혼자 추는데 나이트 엘프들이 더 많으면 나이트 엘프들이 다 올라와요. 여기 위로. 그러면 버프를 주는데 어떤 버프를 주냐면 행복한 발이라는 버프를 줘요. 그래서 이 안에서 나오게 되면 원래는 춤을 안 춰요. 이제 저 안에서만 춤을 추는 건데 밖에서도 춤을 춰요. 언제 춤을 추냐면 제자리에 십 초 동안 가만히 있으면 춤을 추기 시작해요. 그리고 춤을 추면 일 초마다 체력과 마나 오 퍼센트씩 채워주는 버프를 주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편리해 보이긴 해요. 음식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버프를 주기 때문에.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십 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십 초 동안 그냥 물빵 먹으면 탐할 거 이미 탐하고 다른 거 갈 시간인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한 이 초 정도로 만들었으면은 바로바로 탐을 하고 갔, 갔을 텐데 십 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지 춤을 추기 시작하고 십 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지 춤을 추기 시작하고 오 퍼센트씩 차기 때문에 대충 이십 초는 서 있어야지 필요한 만큼 힐이 될 거예요. 그래도 이 버프의 편한 게 뭐냐면 한번 받으면 이십사 시간이에요. 스테이지 올라갈 때마다 하-, 하루고 또 올라가면 이틀 되고 또 올라가면 삼 일 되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일단 버프를 한번 받게 되면 그 다음에 리필할 걱정은 없어요. 이 버프가 죽으면 사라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얼라이언스는 이렇게 끝내고 그 다음으로는 호드에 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호드도 얼라이언스랑 다를 게 없어요. 똑같아요. 경매장 앞으로 오면 엔피씨 둘이서 말을 하는데 대화가 똑같아요. 이거 왜 못쓰게 만들었냐? 다른 데 가세요. 네, 이거 끝이에요. 그 대신에 호드는 다른 게 뭐냐면 좁아요. 얼라이언스는 호드 한 두 배 되는 것 같은데 호드 경매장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 스테이지 자체도 약간 작아요.
지금은 타우렌이 올라가서 지금 토템이죠. 뒤에 있는 배경이 백댄서들이 이 종족마다 각각 달라져요. 그래서 타우렌은 토템, 그 오크 같은 경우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냥 오크 깃발이 떠요. 호드 깃발 있죠. 그리고 블러드 엘프 같은 경우는 그 블러드 엘프 기계 경비병들이 춤을 추고, 그래서 각 종족마다 다 같이 올라가게 되고, 그건 랜덤 같아요. 뭐 특정 종, 특정 종족이 많다고 해서 뭐 블러드 엘프가 다섯 명이고 오크가 한 명밖에 없다 그러면 블러드 엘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이에요. 어쨌든 이게 전부예요. 뭐 굉장히 뭐가 많을 예, 어쨌든 이게 전부예요. 경매장 예, 어쨌든 경매장 댄스 파티에 대해서는 이게 전부예요. 굉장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재미용으로 한 번씩 해볼만 한데, 뭐 컨텐츠 자체는 버프 하나 주고 끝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